계속해서 로마서 12장 이후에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들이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서 사는 그 삶이 어떠한 것인가 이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거듭나게 되면 계속해서 강조되는 것은 뭐냐면 관계가 달라집니다. 천지개벽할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전부 다 관계가 달라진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달라지고 심지어는 나 자신도 거듭나고 나면 나 자신을 바라보는 관계가 달라지고 부부간에 또는 가족간에 이웃간에 관계가 달라지는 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관계가 달라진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제일 먼저 나온 게 뭐였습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대를 따라가면 관계가 무조건 따라가면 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나서는 또 가족 간의 관계가 달라지고 이웃과 국가를 생각하는 것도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좀 당연하지 않겠어요? 내가 새로운 생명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새로운 삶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이전과 삶이 좀 다른 삶이 되는 것이 새로운 생명이 있다. 그러니까 있는 데서 좀 바뀐 게 아니라 새로운 생명이 들어오는 거니까 새로운 가치관 형성과 모든 새로운 관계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그리스도인이 국가에 대해서 어떤 관계를 가질 것인가. 엄밀하게 말하면 사실은 교회와 국가 간의 관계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보면 1절에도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것은 단체와 단체가 아니라 각 사람입니다. 각 사람이 권세 있는 자들을 대하여 어떠한 태도를 가질 것인가, 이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참고로 이제 우리 지금도 이제 사실은 국가와 이제 종교 간에 정교 분리가 되어야 된다, 이런 논쟁들이 사실은 교회 안에서도 많이 있습니다. 국가와 교회는 어떤 관계를 가질 것인가. 존 스토트는 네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결국은 이 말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첫 번째는 국가가 교회를 통제할 것인가.
아니면 교회가 국가를 통제할 것인가? 이것은 신정국가, 이슬람 쪽에서는 전부 이제 교회가 국가를, 종교가 국가를 통제하는 거죠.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콘스탄틴 황제가 313년에 기독교를 국가로 공인하면서 어떻게 했냐면 로마의 황제가 교회를 공인을 했습니다. 공인을 하고 교회만을 가질 수 있는 특정한 특별한 권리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권리를 부여한 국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로마의 기독교가 공인되어서 특별하게 타치 못할 구간을 만들고 또 교회는 국가에 대해서 복종하고 이렇게 하는 관계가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국가와 교회는 서로의 영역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를 <coughs> 인정하면서 협력의 관계를 가진다. 이제 대부분 보통 사람들은 이제 이 네 번째 관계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성경 말씀은 로마서 13장의 말씀은 좀 더 근원적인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각 사람이 권세 있는 자들에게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질 것인가. 첫 번째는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세에 대해서 복종하라. 이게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질서, 모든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관계가 이루어지는 기본적인 질서다. 이렇게 말합니다. 권세를 선하게 사용하지 않을 때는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첫 번째 관계는 권세를 선하게 사용한다고 보았을 때에 그 권세에 대한 복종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고 복음을 전하면 이제는 죽이겠다 이렇게 말하는데도 바로 그 앞에서 베드로는 거절하고 너희 말 듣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더 옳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들은 종교 지도자들이거든요. 위에 있는 권세들이거든요. 그런데 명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거절하는 것에 대해서는 복종할 수 없다. 이게 이제 분명한 원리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게 애매하죠. 사람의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것이 하나님의 법을 거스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국가의 권력, 권세 있는 자들의 마땅한 권세이다 이렇게 여기기도 하기 때문에 디테일에 들어가게 되면 이 판단은 결국에는 스스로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주어져 있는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이게 가장 근원적인 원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인정이 되죠. 가정에서도 부모의 권위가 인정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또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하면 상사의 권위가 인정이 되는, 성경에 몇 번이나 그런 말씀 나오죠. 거기에 대해서 섬기는 사람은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인정이 돼야 된다. 부부간에도 서로의 관계를 순종하는 관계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원래 가진 권위, 즉 그거는 하나님이 부여하셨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거기에 대한 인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3절 4절 보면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면 된다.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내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니까 권세가 왜 주어져 있냐면 기본적으로 질서를 위해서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올바른 법의 집행을 위해서 권세가 대부분 주어져 있는데, 만약에 선을 행하면 권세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권세를 두려워하고 불편해하고 분노하는 이유는 뭐냐면 선을 행하지 않을 때라는 거예요. 그러면 선을 행하지 않는 그 사람의 시작이 옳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고 그걸 지키기만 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지키지 못하게 되는 경우를 합리화하거나 불복종하거나 그게 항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 지금 그걸 이야기를 하는, 여러분 일리가 있지 않아요? 예. 만약 자녀가 부모의 권위를 무시하거나 아니면 도전할 때가 뭐냐면 자기가 불복되지 못할 때거든요. 예. 만약에 근데 선을 계속 행하고 있다고 하면 그럴 일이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선을 행하지 않거나 아니면 잘못되었다고 자기가 느낄 때에, 그렇게 할 때 이제 대항을 하게 되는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근원적으로 권세 자체가, 권위 자체가 문제가 있다. 성경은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자녀는 부모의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 올바른 것이다. 왜냐하면 자녀로서의 책임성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서로의 인격적인 관계에서 협력해야 하지만 두 관계가 만약에 상충될 때는 권위자의 말을 따르는 것이 옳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이 부분에서 요즘 어떤 관계성, 공동체에서 위계 이런 부분의 생각과는 좀 많이 다르죠. 권위와 상관없이 동등하다. 요즘은 좀 그렇잖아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도 국가에서도 마찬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좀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권세 자체를 하나님이 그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한 책임과 질서를 위한 하나님의 부여다. 성경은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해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동일한 관점으로 이제 세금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6절과 7절을 보니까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그래서 세금도 동일한 이유에서 내는 것이 맞다. 세금을 걷는 것이나 세금을 사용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일꾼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교회 일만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에요. 국가의 일을 돌보는 사람도 하나님이 보내신 일이다. 참 넓죠. 기독교가 좁은 게 아니에요. 이 모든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 아래, 창조 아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아닌 것이 없어요. 그들도 국가를 위해서 수고하는 것은 하나님의 책임과 질서를 이루어가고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금 문제는 이 당시 로마 통치 아래에서 세금 문제는 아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세금 거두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죄인 중에 죄인들이었어요. 아주 일제시대에 이제 우리나라 경찰을 바라보는 것처럼 세금 거두는 사람은 아주 매국노처럼 그렇게 여겼단 말이죠.
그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이것은 세금을 거두는 것과 우리가 내야 되는 것은 정당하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은 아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두고 하신 걸 거예요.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이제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묻잖아요. 세금을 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그 말은 그 당시에 가장 이슈였다는 거죠. 로마에 왜 우리가 세금을 바치느냐, 우리는 하나님께 내야지, 막 이런 느낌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세금을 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올무를 가지고 질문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아주 명확하게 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실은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유대법에 의해서도 뭐 대제사장이 저녁에 예수님을 재판하는 것이나 자기들이 죽인다고 이제 그 심판을 할 수도 없는데 심판을 하는 것이나 로마와의 종교 지도자들의 관계에서 예수님을 죽게 하는 그 모든 과정이 전부 불법입니다. 종교법이든 나라법이든 전부 불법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한마디도 하지 않으시죠. 그리고 거기에 따라가십니다. 이 땅의 법을 예수님이 아주 인정하신 거죠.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이 나라의 법들과 질서들, 가정이나 교회나 기업이나 특별히 불의한 명확한 일 아니고서는 그 길을 따를 것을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기도할 때 우리 국가를 위해서 또는 우리 가정의 질서들, 교회와 우리 기업에, 여러분, 우리 사장님, 우리 직원들 하나님의 일 가운데 있습니다. 나중에는 하나님을 알게 될 수도 있지만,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너무 소중한 일이고 그들을 사랑하는 일도 너무 소중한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좀 넓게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